그 이메일 한 통이 왔어요. 뭐 지금 보여드릴게요. 원래 가기로 했었던 그 와이너리 있거든요. 거기서 다시 연락이 온 거예요. 어, 그 회사 측에서 일방적으로 연락이 온 뒤에 제가 연락을 했어요. 아무리 내가 캐주얼 워커라지만 그렇게 일방적으로 자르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나는 너네 회사를 가기 위해서 다른 와이너리들에서 온 그 오퍼들, 제안들 다 거절했고, 호주에 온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너네랑 같이 일하기 위해서, 위해서 온 건데 그렇게 일방적으로 자르는 거는 아니지 않냐 계속 어필을 했었어요. 어, 그게 먹혔는지는 모르겠는데 다시 연락이 왔어요. 우리가 다른 그 일반적인 와이너리처럼 엄청나게 많은 일하는 시간을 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주려고 노력을 해보겠다. 그러니까 와서 같이 일해보도록 해보자 라는 뭐 긍정적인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쪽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사실 조금 괘씸한 건 사실이에요. 그렇게 갑자기 일이 없어지고 나니까 되게 마음고생을 했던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괘씸한 것도 사실인데 또 한편으로는 이해도 되기도 해요. 왜냐면은 한 시즌의 작황을 어떤 회사가 완벽하게 알아차리겠어요. 그리고 작황이 안 좋다고 이제 나, 판별이 났는데 이윤을 추구하는 회사 입장에서 쓸데없는 노동력을 쓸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이해는 됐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연락이 오니까 뭐 고맙습니다 하고 가는 게 맞죠. 네, 맞겠죠. 지금으로서는 이게 최고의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선의 방안이 아닌가 싶어요. 왜냐면은 지금이 이제 크리스마스랑 New Year 연휴거든요. 근데 일월 이십육일이 또 Australia Day예요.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 내리 쉬어요. 쉬지 않더라고 해도 새로운 인원을 굳이 뽑진 않아요. 그, 사, 그 사이에. 그래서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시드니 떠나가지고 회사가 있는 지역으로 갈 준비를 이제 해보려고 해요. 어, 제가 가야 하는 지역은 시드니에서 한 오백 킬로미터? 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이고요. 이름은 그리피스예요. 그래서 이 direction 눌러보면은 오백오십팔 킬로미터 나오네요. 한 여섯 시간쯤 걸린다고 나와있죠. 근데 제가 운전을 좀 천천히 하는 스타일이니까 일곱 시간, 또 지금 차가 정상이 아닐 테니까 한 여덟, 아홉 시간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쉬엄쉬엄 가야 되니까. 그래서 또 몰라요. 또 가봐야 알죠. 가서 일을 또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몰라요. 이제는 진짜 확실한 건 없다는 걸 이번에 제대로 깨달았어요. 근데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가는 거니까 일단은 가보려고요. 그래서 이제 갈 준비 한번 해볼게요.
이제는 말해줘도 괜찮을 텐데 그 어려웠던 한마디를 눈물과 거짓말이 배어나오던.
Four-wheel driving and stuff like that, or like Oh, okay, all right.
Yeah, I just wanna go some road trip. Yes, yeah, yeah.
They're even good when you go on holidays, you know.
Yeah, yeah.
So if you just want to go up the Central Coast for the day for a drive, and it's, and it's nice and light, you know.
Thanks so much. See you like
So yeah, it's all nice and nice and clean, and you know, no. Um,
아, 이거 일 호점 드리세요. 네, 이쪽 앞쪽에 주세요. Yeah, here. 주세요. 그냥 여기. 네, 주셨어요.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새해 잘 보내셨어요?
아, 예, 예, 덕분에 예, 예.
여기다가 맡기고 가려고요.